이거, 이거, 이거 꼭 닮았지, 그지?
이거, 어, 이거 뭐 읽어버리는 거라.
저거, 이건 입장이. 여기, 이제, 이것이 언제까지, 이제, 가을에 있는 건지, 그런 거, 그런 건 다 모르.
어, 아, 어떻게 하는 건지, 어. 그런 이거, 이, 이거 무시해가지고 안병구식으로 재배해도 이렇게 커싱이.
아니, 아니, 무시한 것이 아니고, 이것을 대충 알아지는 건 똑같지.
아, 그래, 봐, 봐가지고, 어.
그러니까 한문으로 된 건 아는데, <laughs> 영어, 자, 일본어로 된 건 잘 모르잖아.
읽어 그래 설명드려.
이거 심을 때가 몇, 몇 도, 몇 개월 했지?
그, 싱글 때는 왜냐면 그런 건 나가 아니까 30도 해가지고 집에서 발화시켜가지고 땅에 심은
심을 때가.
몇 월 달에?
거니까 그건 또 이제 그때도 금년은 좀 5월 달에 일찍
오, 5월 달에.
5월달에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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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4월
가져왔잖아.
정도라면 9월, 9월 말,
달에 갔다.
응, 9월 말.
9월 말 정도 다,
다 완료된 거.
아, 수확하는 거, 아, 9월 말.
9월 말 되면은 다 익었다는
네,
아, 김,
거지.
노진다.
김에 앞으로 클 날 모르다.
이제 한 달.
한 달 더 크겠다.
한 달은 그 9월 말 거서 5월 말에
아, 김에 더 크겠다.
저거, 응.
저 비료는 어떻게, 뭘 줬나?
비료는 얼마 안 줬어, 이건. 완전 거름만 많이 놨지.
음, 발화온도, 수분 조건이 어?
음, 음.
충족했을 때는 정상, 에, 아, 충족하지 않았을 때는 정상 발화가 안 될 때가 있다.
아, 그, 그 바라는 관계없고, 그건 잘 시켜놓고, 음, 좋은 게.
저, 어, 어. 이렇게 저온기에 에, 씨 뿌리기 할 때는 발화 저온을 저고, 저온, 저온, 적당한 온도를 확보해 해 주세요.
그건 안 되고. 음, 음. 아, 그건 맞고, 어, 그, 그,
구 센티미터 포도, 그, 저 화분에 세 개 정도.
아, 아, 그건, 음,
에, 그리고, 에, 에, 잎사귀가 에, 한, 한 장 때, 잎사귀 한 장 때, 본잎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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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본잎 한 장 때 하나, 하나씩 따로따로 심으라.
음. 본잎, 본잎, 본잎. 어, 따로 따로 신 거야.
어, 어.
그, 그거는 알고.
재배 요점, 과실을 보, 어, 보다 크게 하기 위해서는
하나에 한, 응, 응, 그래.
충분한 스페이스, 공간이 필요합니다. 어?
드물게 신 거라, 이거.
어, 그리고 본잎 서너 장, 어?
응, 응.
에, 때 정식하고, 어, 스무스하게 활착시켜서 초기 생육을 안정시킵니다.
정식하고, 그건 맞고. 안정을 잘 시킨다. 응. 그건 알고.
어, 그리고 오야즈루, 이 줄기, 어, 부모 줄기를 에, 본잎 대여섯 장 때, 어, 어, 적, 어, 어, 저, 어, 적심하고, 어, 에, 아들, 어, 아들 수는 에, 네 개 정도 에, 늘립니다.
줄기. 그걸 잘, 음, 잘라주고. 절단. 응, 적심하고. 아들 순에. 응. 엄청나게 나오는 거더라고.
음, 착과 마디는 가능한 한 에, 올리, 올리, 위에 올리도록 우- 위로 올리도록 과실은 한 하나에 하나씩 줄 하나에 하나씩 다른 과실보단 에, 작을 때 적합니다.
마디. 응. 어, 들어 올라가서. 엄청나게 올라가. 응, 그 줄, 줄, 맞아. 응. 다 적고 해서.
어, 조세 유지, 아 초세 유지, 유- 초세 유지 풀 세력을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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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추비를 합니다.
추석이지. 그 어릴 때. 응.
그 정도네.
어, 그거 다른 이런 다른 호박이나 다 아메리카 맞아, 예.
어? 그러면 다 아, 아란 다 했구나. 다른 거나 마찬가지. 아 이거 생산지가 아메리카다. 어, 아메리카.
응, 아메리카.
어?
미국 거 이러더라고 처음.
어, 발화율이 80%. 아,
발화율도 난 80% 가지고 100%다 근데는 다 나가 그 씨를 다 100% 났더라고.
다 됐구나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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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면 이제 하나만이 여덟 개라나 여섯 개.
하나 하나만 안 나 하나. 음, 100%. 여섯 개.
그 두 봉지, 한, 한 봉지 세 개씩이나 하자.
음, 다 나. 이거 아니 이거 하나가 이거 하- 여섯 개인데 이게 하나가 더 있더라고.
한 봉지, 한 봉지 여섯 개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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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아, 그렇구나.
여기 여기 적어져서 이거 육, 이, 음, 그 졸, 졸래가 하나 있더라고 거기서도.
어. 아, 유, 유, 육님. 어. 그럼 9월 말, 9월 말까지 기다리면 좀 더 커지겠네.
음, 더 거기서.
어, 오케이, 오케이. 석주 갔다 와야 될 거가.
아니 이게 나 뒤에만 바로 왔으면 됐는데 이게.
지금 저 이 뱀 받은 거 진짜 안 좋아.
그래?
아니 이거 괜찮아.
정말 안 좋아?
뜨뜻해 주게 지금.
아니,
그늘 전하신가?
아이고 맘만 줘 먹으라 그래.
아니 이게 대낮에는
아 뜨겁지 않으실까요?
너무 맛 좋다.
좀 뜨겁진 않다.
맘만 줘서.
갔당 오젠 우리 갔당. 시간이 어딘가 네.
그냥 윤태라 은행에 각시만 보내다가 나양 바다 구경 시켜주겠는데 석준 밤에까지 와서 야간 해수욕장 어? 즐기고 가는데 넌 낮에도 안 오고
아, 그래야지.
괜찮지?
다섯 시는 아니. 다섯 시에 한
시간이 너무 뭐
이거 딸 벨진이 돈이
동해방은 된장이 나네 와그니 더
난 그건 없고.
한 치리는 8천 넘으니까 안 돌아보대.